이 번 문제입니다. 문제는 오른쪽과 같이 표시되어 있습니다. 주어진 식은 미분계수의 정의를 나타낸 것으로 다항함수의 미분부에 있는 미분계수와 다항함수의 도함수를 이용하여 주어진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론은 화면번호 이 점 이에서 풀이 방향, 풀이 출제 경향은 화면번호 이 점 삼에서 이어집니다. 이 번 문제 이론 학습입니다. 미분계수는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는 것은 에프프라임 a로 표시되며 x가 a로 가까이 갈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a, 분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의 값입니다. x 마이너스 a를 h로 표시하게 되면 h가 영으로 갈 때 분모 h분의 분자는 fa 더하기 h의 값과 a의 값의 차이입니다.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는 함수 에프엑스 위의 한 점 a, x가 a고 y가 에프에이므로 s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습니다. 미분계수의 값은 다항함수의 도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고 주어진 식에 대입하여 극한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도함수에도 실수와 같이 다음과 같은 성질이 있습니다. 다항함수의 도함수는 일부터 사까지 적용하고 고차함수의 도함수는 오, 육을 이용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. 어떤 함수에 대하여 도함수를 구하는 것을 미분한다라고 하고 어떤 도함수에 대하여 원래 함수 중 하나를 찾는 것을 적분한다라고 합니다. 미분한다와 적분한다는 것은 그 개념이 서로 반대 방향이 됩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일시정지 버튼을 사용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 번 문제 풀이 방향입니다. 주어진 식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나타낸 것으로 미분계수의 정의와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이용하여 주어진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어진 식은 h가 영으로 갈 때 분모는 h, 분자는 에프일 더하기 h 빼기 에프일, 이것은 에프프라임 일, x는 일에서의 도함수의 정의이므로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일 때 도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은 이엑스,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, 일은 영으로 바뀌므로 이 식의 기역식에 x 대신 일을 대입하면 그 결과는 일이 됩니다. 만약 주어진 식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분자 에프일 더하기 이에이치가 빼기 에프일일 때 분모에는 h와 분자에는 이에이치가 서로 다른 값으로 표시되었을 때 우리는 분모를 이에이치로 두고 이를 곱하면 됩니다. 그 결과는 이 곱하기 에프프라임 일과 같습니다. 최근 삼 개년 동안 수능 및 수능 모의고사에서 미분계수는 약 한 문제씩 출제되고 있으며 다항함수의 미분법은 다른 부분, 즉 곡선과 접선의 방정식, 그래프, 실근의 개수, 연속, 최대값, 최소값 등과 결합된 형태로 사 내지 오 문제씩 객관식 및 단답형 주관식이 출제되고 있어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 및 연습이 필요합니다.